누구도 원할 줄 몰랐죠. 이날이 오기 전에 나 어떻게 웃는 줄 몰랐죠. 그댈 만나기 전에 여길 좀 보아요. 내게로 걸어와요. 왜 잘못 가나요? 잘 봐요. 그녀가 아니라 나예요. 얼마나 울어야 하나요? 얼마나 커야 그대가 듣나요? 커다란 사랑을 한 번도 쉰 적이 없는데 언제 날 알아보나요? 언제나 날 사랑하게 되나요? 그대가 나라면 참 쉬운 일일 텐데. 이제는 멈출 줄 모르죠. 시작만 했나 봐요. 난 그대밖에는 더 모르죠. 배우고 싶지 않아. 그녀와 행복이 날 불행하게 해요. 난 될 수 없나요? 잘 봐요. 내 안에 그대도 그대죠. 얼마나 울어야 하나요? 얼마나 커야 그대가 듣나요? 커다란 사랑을 한 번도 쉰 적이 없는데 언제 날 알아보나요? 언제나 날 사랑하게 되나요? 그대가 나라면 참 쉬운 일일 텐데.
던져도 그리움 무게만 못하죠. 두 눈이 머물게 될 순간까지만 보고 싶어. 기다려볼 수 없나요? 그대의 내일에서 나요. 그대가 어디죠? 가슴을 접을 수 없는데 정녕 잊을 날 원하요. 잊으려 했으면 잊게 되나요? 늘 먼저 있는 건 이장 그만 붙었네. 이장 그만 붙었네. 날 잊어요. 그댈 잊을까요?
네. 첫 번째 정원이었던 신비의 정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신비의 정원 어떠셨나요? 네, 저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게 콘서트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오시는 길이 굉장히 험난하다는 걸 제가 알아요. 저처럼 이제 공연 관계자는 그냥 가서 공연 보고 오면 되는데 사실은 이 기다리는 순간부터가 벌써 에너지거든요. 물론 설렘도 있겠지만 너무 시간이 안 가서 힘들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오늘 지방에서 왔다. 이분들은 오시는 길이 진짜 험난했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저도 콘서트에 처음 와가지고 이제 조금 처음 초반엔 좀 졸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신비의 정원이 좀 졸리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다들 너무 말똥말똥 눈을 뜨시고 바라봐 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곡 소개를 좀 드릴까 봐요. 네, 처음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슬립 송, 자장가라는 뜻의 곡이었고요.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나 내 아기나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잠잘 수 있길, 그리고 모든 해로움에서부터 벗어나길. 정말 우리에게 사실 그 현대인들이 사실 굉장히 지금 각박하잖아요. 사람도 힘들고. 그래서 정말 제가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연습을 하면서도 눈물이 울컥울컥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곡은 꼭 들려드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서 달을 보면서 임을 그리워하는 노래 하월가라는 노래였고요. 임형준님의 원곡을 제가 한번 커버를 해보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불러드렸던 곡은 조민규의 첫 번째 싱글 앨범의 타이틀곡 라야 들려드렸습니다. 이거 굉장히 오랜만에 들으시죠? 네, 사실은 이 곡이 가끔 좀 저한테 버거웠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욕망과 <laughs> 야, 나 싱글 내면 야, 솔로 성공한 거야! 막 이런 생각이 <laughs> 그냥 싱글 내자마자 알았지. 아, 내 위치가 요 정도구나. 그래서 근데 그때 욕심을 너무 부려가지고 키도 높이고 막 내가 낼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음을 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멤버들에게 피드백도 많이 받고 그리고 이제 포레스텔라 하면서 좀 이제 가요 같은 거를 좀 하다 보니까 아, 라야 이제 제가 전에 불렀던 걸 보면 마이너스 1키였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낮춰서 불렀었는데 이제는 1키로 여러분들께 원곡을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다. 이젠 좀 욕심이 좀 없어졌다. 예, 그런 의미로 들려드렸고요. 그 다음을 이어서 작년 1월에 내 귀에 띈 곡에서 들려드렸던 이수영님의 휠릴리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아, 저는요. 근데 이 진짜 둘라만부터 앞에 시스포엘라 마제카, 둘라만, 그리고 이어서 쭉 네 곡까지. 저는 이런 켈틱, 동양, 판타지, 서양 너무 좋아요. 나는 제 어렸을 때 꿈이 뭔 줄 알아요? 마법사가 사는 세계에 사는 거였어요. 그래서 막 손으로 그리면은 막 마법 나오고, 그건 지금도 꿈이에요. 네. 그래서 심지어 제가 그래서 첫 번째 앨범명도 파라나라는 세계를 또 만들기도 했잖아요. 싱그러운 기운을 가진 아이라는 그런 파라나라는 걸 만들었는데, 아, 제가 볼 때는 그 이름이 앨범명까지는 좋았거든요. 근데 엔터 이름으로 쓰니까 현실을 너무 맞고 있어. 파라나 엔터. 현실이 너무 시게 맞아가지고 지금 파라나라는 이름이 조금 버거울 때가 있는데, 예, 그래도 오늘은 최선을 다해서 싱그러운 기운을 좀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신비의 정원까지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짝 졸릴 수 있는 구간도 지났단 말이죠. 근데 자, 다음 정원은요, 바로 고백의 정원입니다. 네. 여러분, 사랑을 고백하는 과정의 이야기를 이 정원에서 보여드릴 텐데요. <laughs> 제 별명이 뭐예요? 조사랑!
쫄러. 아, 쫄러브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말이. 네. 쫄러, <laughs> 쫄다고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저 사랑이 굉장히 넘쳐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근데 이루지 못한 사랑도 사랑이다. <laughs> 제가 35년 인생 살아오면서 정말 아둥바둥 제가 여기 아이라인도 제일 짙게 그리고 팬텀싱어도 열심히 해봤지만 유독 제일 못, 누가 이렇게 크게 웃어? 뭐야, 내 인이어 뚫고 들어온 이 웃음 뭐야? 당황스럽네? <laughs> <laughs> 제가 가장 못하는 게 고백이기도 하고 가장 성공 못했던 게 고백인 것 같기도 해요. 예, 오, 그래요, 감사해요. <laughs> 예, 그런데 오늘만큼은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는 내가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겠다. 좀 징그럽긴 하죠? 네. <laughs> 좋습니다. 아, <laughs> 웃음이 그치질 않으셔. <laughs> 행복이 넘쳐셔. 지금 다들 사랑이 넘치셔. 그죠? 자, 고백의 정원에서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시게 고백을 한번 해볼게요. 따스한 봄바람이 이번에는 여러분들 옆에 있어요. 따스한 봄바람과 함께 다음 곡 미스티 들려드리겠습니다.